인후통에 좋은 5가지 자가 요법. 인후통에 좋은 5가지 자가 요법. 인후통은 아주 흔한 질환이지만 꽤나 불편하다. 인후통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몇 가지 자가 요법을 알아보자. 먼저 인후통은 단순하게 아픈 증상일 뿐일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심각한 문제가 될 때까지 심해질 수도 있다. 인후통에 좋은 몇 가지 자가 요법을 알아두는 것이 좋다. 사람들은 인후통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목소리가 걸걸한 공포영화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 인후통이 계속되면 결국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다. 인후통을 유발하는 통증에 더해서 가려움과 염증을 겪을 수도 있다. 다른 비간접적인 증상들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증상은 근원적인 원인 및 얼마나 빨리 문제를 발견하는지에 따라 다르다. 동반되는 증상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열, 두통, 염증, 구토. 인후통의 원인인 후통을 유발하는 요인들은 꽤나 다양하다. 그러므로 결정적이면서도 근원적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과거의 질병이나 활동에 대해 기억해 보아야 한다. 가장 흔한 원인에는 아래와 같다. 박테리아 인후염, 흡연, 편도염, 오염된 공기 흡입, 수면 중에 입으로 호흡하기, 반려동물의 털. 참고 글, 흡연자의 폐를 정화하는 10가지 천연재료. 인후통에 좋은 자가 요법. 인후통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엄청난 불편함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자가 요법들이 있다. 1. 사과 식초. 박테리아는 인후통의 주요한 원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세균이 목에 자리를 잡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한 가지 좋은 대안요법은 사과 식초를 이용하는 것이다. 사과 식초는 항박테리아 성분이 있으며 사용이 쉽다.
재료 따뜻한 물 1컵, 200ml, 사과식초 1스푼, 10ml, 소금 1스푼, 10g. 사용 방법. 따뜻한 물에 사과식초와 소금을 넣고 잘 섞는다. 최소 5분간 이 물로 가글을 한다. 마늘의 모든 효능에 대해 설명하는 것을 불가능할 것이다. 마늘의 수없이 많은 용도는 바로 특이한 성분 덕분이다. 마늘은 강렬하고 불편한 인후통을 치료하기 위해 아주 좋은 자가 치료법이다. 마늘의 효능은 세균을 죽이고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에서 나온다. 재료 마늘 1쪽 사용 방법. 이 방법은 따로 준비할 것이 없다. 마늘을 한쪽을 반으로 자른다. 입안 양쪽의 뺨의 안쪽으로 반쪽씩 붙이고 효과가 나타나도록 한다. 추천글 마늘과 굴의 수많은 효능 3. 계피 자체만으로는 목에서 구역질을 유발할 수 있다. 하지만 제대로 사용하면 인후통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재료 고추 1스푼, 10g, 계피가루 1스푼, 10g, 따뜻한 물 1컵, 200ml. 사용 방법. 물에 고추와 계피가루를 넣고 잘 섞는다. 1분 동안 가글을 한다. 주의사항. 계피가루가 없다면 계피 오일을 사용해도 좋다. 카모마일차도 인후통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차는 근육을 이완해 통증 및 불편감을 완화하는 효과로 잘 알려져 있다. 카모마일차는 자연적으로 항박테리아 작용을 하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재료 물 1컵, 250ml, 카모마일 1스푼, 10g, 굴 1스푼, 25g, 레몬즙 2방울에서 3방울. 사용 방법. 끓는 물에 카모마일을 넣고 10분간 우린다. 물만 걸러낸 다음 굴과 레몬즙을 넣어 마신다.
꿀꿀은 항박테리아 성분으로 유명한 또 다른 재료이다. 1스푼만 먹어도 목이 편안해짐을 느낄 것이다. 통증이 아직 없더라도 말이다. 꿀은 인후와 기도의 벽을 청소하기 때문에 독감 같은 기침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종종 사용된다. 재료물 1컵, 200ml, 꿀 2스푼, 50g. 사용 방법: 물을 데우고 꿀을 넣어 잘 섞는다. 하루에 3번, 가능한 한 뜨거울 때 마시는 것이 좋다.